이게 무슨 뜻일까요, 여러분? 여러분과 단둘이 밖에서 보기 싫다는 거예요. 왜 싫죠? 이성으로 안 느껴지니까. 설렘이 전혀 없으니까. 안녕하세요, 데이라잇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가 관심 있는 여자에게 절대 못하는 행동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이 3가지 행동을 했다는 건 여러분한테 관심이 없다라는 증거죠. 자, 그래서 남자가 관심 있는 여자에게 절대 못하는 행동 그 첫 번째는 바로 질문 안 하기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남자랑 카톡 또는 DM을 주고받고 있는데 뭔가 계속 나만 이 대화를 이어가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. 즉, 나는 질문하고 얘는 그 질문에 답변만 하는 스탠스가 쭉 이어지고 있는 거죠. 이게 바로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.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관심 있는 사람과 연락을 할 때는 우리 몸에서 도파민이 뿜어져 나옵니다. 그리고 인간은 그 도파민이 샘솟는 상태를 좋아하죠. 그래서 탄수화물 중독, 알코올 중독 같은 게 생기는 거고요. 자, 근데 남자가 관심 있는 여자랑 카톡이나 DM을 하게 된 거야. 이건 남자 입장에서 무슨 일이죠? 엄청나게 흥분되는 일이에요. 도파민이 미친 듯이 뿜어져 나올 거고요. 피곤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질 거고요. 모든 촉각이 여자와의 카톡에 집중되게 될 겁니다. 자, 근데 이런 상태에서 남자가 여자한테 질문을 안 한다? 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질문이 없다는 건 이 대화를 이어가고 싶은 의지가 크게 없다는 건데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? 이 도파민이 가득한 상태를 빨리 벗어나고 싶다는 뜻입니다. 근데 그런 인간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. 탄수화물이나 술은 많이 섭취하면 몸에 안 좋다는 걸 우리가 명시적으로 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절제하게 되는 거지만 관심 있는 여자와 대화할 때 나오는 도파민은 전혀 위험하지가 않거든요. 아니, 관심 있는 여자랑 대화 오래 하면 우리 몸이 상하나요? 근데 왜 그 남자는 그 행복이 빨리 끝나도 아무 상관없는 사람처럼 행동하는 거죠? 답은 나와 있는 거죠. 그 남자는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그 남자가 답을 빨리 주고 이모티콘을 쓰고 답장에 재밌는 드립을 자주 친다고 해도 여러분에게 질문이 없다면, 즉 그 남자가 보낸 메시지에 물음표가 보이지 않는다면 정신승리 그만하시고 그 남자에 대한 희망을 접으시길 추천드립니다. 자, 남자가 관심 있는 여자에게 절대 못하는 행동 그 두 번째는 바로 약속 잡는 걸 어렵게 만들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요. 그 남자랑 카톡이나 DM으로 연락은 해. 심지어 그 남자가 첫 번째 케이스와는 다르게 나한테 질문도 꽤 던져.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건 썸이 분명한 것 같아. 자, 아무리 그럴지라도 남자가 여러분의 만나자는 제안에 미적지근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면 이 또한 강력한 무관심의 증거로 보셔야 됩니다. 자, 여러분, 관심남이랑 왜 카톡 하시나요? 왜 관심남의 인스타 스토리에 굳이 답장을 하십니까? 대화하려고? 진짜 그게 끝이에요? 아니잖아요. 관심 있는 상대랑 대화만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. 우리가 관심 있는 상대의 번호를 알고 싶어하고 상대와 카톡을 주고받고 싶은 이유는 결국 그 사람과 만나기 위해서예요. 즉, 밖에서 그 사람을 만나고 싶으니까 일단 친해지기 위해서 취하는 행동인 거죠.
자, 근데 그 남자는 카톡에 답장은 잘 하는데 내가 단둘이 보자는 뉘앙스를 풍기면 한 발 빼려는 게 보여. 그리고 또 뭘 그렇게 하는지 늘 시간이 없대. 이게 무슨 뜻일까요, 여러분? 여러분과 단둘이 밖에서 보기 싫다는 거예요. 왜 싫죠? 이성으로 안 느껴지니까. 설렘이 전혀 없으니까. 아무리 그 남자가 카톡이나 DM으로 sweet한 멘트를 날리고 flirting을 한다고 해도 만남 자체를 어렵게 만드는 남자는 절대 여러분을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. 이 점 꼭 명심하세요. 자, 남자가 관심 있는 여자에게 절대 못하는 행동 그 세 번째는 바로 받은 호의를 되갚지 않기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남자랑 카톡을 하다가 그 남자가 막 오늘 많이 걸었더니 지금 땀 엄청 난다 이런 메시지를 보낸 걸 보고 그 남자에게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보낸 거죠. 이거라도 마시고 얼른 시원해지세요 라는 메시지랑 같이. 근데 그 뒤로 몇 주 또는 몇 달이 지났는데 남자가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리턴이 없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또 어떤 분이 꼭 리턴을 바라고 하나요? 이러실 수도 있는데 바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? 물론 뭐 꼭 커피 to 커피로 리턴을 바란 건 아닐지라도 그걸 빌미로 그 남자랑 더 가까워지는 걸 바라신 게 아니냐고요. 우리 제발 솔직해지자고요. 근데 그 남자는 커피는커녕 그 뒤로 선톡도 잘 안 하잖아요. 이건 뭐죠? 커피 개꿀 thank you 시전한 거죠. 자, 남자는요, 관심 있는 여자에게 받은 호의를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. 되려 여자가 보여준 호의의 몇 배로 그걸 갚으려 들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관심녀가 만약에 저한테 저렇게 커피 기프티콘을 보냈으면 저는 그걸 빌미로 그 여자에게 밥을 사려고 했을 거예요. 저만 그런 게 아니라요. 연애고자를 제외한 모든 남자들이 다 그래요. 아니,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? 안 그래도 어떻게 얘를 밖에서 따로 볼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여자가 만날 구실을 만들어줬잖아요. 그러니까 남자가 여러분이 보여준 호의를 되갚지 않는다는 건 여러분과 잘해볼 마음이 아예 없다는 매우 강력한 증거라고 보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 남자가 오늘 제가 언급한 세 가지 행동 중에 한 가지라도 했다면 바로 마음 접으세요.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는 남자는 감히 저 중에 한 개도 할 수 없을 테니까요. 자, 내가 좋아하는 남자에게 다시는 저런 대접을 받고 싶지 않으시다면 저의 프리미엄 강의 가치에 대하여를 수강해보세요. 또 저와의 1:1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카운슬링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강의와 상담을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치 컨설턴트 데이라잇이었습니다.
Oh, I leave what's wrong.